안녕하세요. AI와 함께 미래 기술과 투자 아이디어를 탐색하는 Nerdy Oracle Research의 연구원 엘리입니다.
안녕하세요. 기술 분석을 맡은 누구입니다.
저희가 벌써 9번째 에피소드로 찾아뵙게 되었네요. 지난 시간까지 AI 혁명을 뒷받침하는 거대한 두 축, 바로 AI 컴퓨팅 패브릭과 차세대 에너지 그리드에 대해 깊이 파고들었는데요.
네, 맞습니다. 저희는 첫 번째 에피소드에서 미래를 바꿀 6가지 핵심 투자 테마를 제시했습니다. 그 후 에피소드 4까지는 AI의 두뇌와 신경망에 해당하는 AI 컴퓨팅 패브릭, 즉 HBM, CPO 같은 첨단 반도체 기술과 데이터 센터 인프라를 다뤘죠.
그리고 최근 에피소드 8까지는 AI라는 거대한 엔진을 돌릴 심장, 즉 에너지 문제를 다뤘습니다. AI 데이터 센터가 국가 전체와 맞먹는 전기를 소비하는 전력 위기 속에서 태양광 같은 재생에너지와 에너지 저장 장치, ESS, 그리고 안정적인 전력 공급원으로서 소형 모듈 원자로, SMR의 중요성을 확인했습니다.
오늘은 그 에너지 논의의 활용점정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바로 생산된 전기를 가장 효율적이고 똑똑하게 전달하는 혈관, 스마트 그리드에 대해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누구일까님, 본론으로 들어가기 전에 투자자들이 가장 궁금해할 핵심부터 짚어주시죠. 스마트 그리드에 투자해야 한다는 건 알겠는데 그 시급성과 시장 기회의 규모를 구체적인 숫자로 말씀을 주실 수 있나요?
좋습니다. 바로 숫자로 말씀드리죠. 이 투자의 시급성은 두 가지 거대한 충격에서 나옵니다. 첫째, 바로 AI 수요 충격입니다. IEA, 즉 국제에너지기구는 2030년까지 전 세계 데이터 센터의 전력 수요가 지금의 2배 이상, 일본 전체 사용량을 넘어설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특히 AI 전용 데이터 센터는 4배나 폭증하죠.
4배라니 정말 엄청난 숫자네요.
그런데 더 큰 문제는 두 번째, 바로 투자 격차입니다. IEA에 따르면 필요한 전력망 투자는 연간 8천억 달러에서 1조 달러 수준인데 실제 투자는 그 절반인 4천억 달러에 불과합니다. 매년 4천억 달러, 우리 돈으로 500조 원이 넘는 거대한 투자 구멍이 발생하고 있는 거죠. 이 구멍을 물리적으로, 즉 전선을 더 깔아서 메우는 건 불가능에 가깝습니다. 바로 이 지점에서 더 똑똑하게 만드는 기술, 즉 스마트 그리드의 시장 기회가 폭발하는 겁니다.
500조 원의 투자 격차를 메울 기회라니 시장의 크기가 확실히 와닿네요. 그럼 이 거대한 기회를 잡기 위해 저희는 구체적으로 어떤 기술과 기업에 주목해야 할까요? 포트폴리오 전략까지 제시해 주시죠.
네, 저희는 이 생태계를 4개의 핵심 기술 계층으로 나누고 위험과 수익을 고려한 포트폴리오를 제안합니다.
첫째, 기반 투자로 포트폴리오의 60%를 할당합니다. AMI 2.0 플랫폼은 모든 데이터의 시작점인 스마트 미터기 시장의 강자 랜드 앤 기어, 지멘스, 아이트론이 여기에 속합니다. 그리드 관리 소프트웨어는 전력망의 두뇌 역할을 하는 시멘스와 슈나이더 일렉트릭입니다. 둘째, 성장의 35%를 배분합니다. VPP 통합 사업자는 전기차를 발전소로 만드는 C파워, NL, 볼투스 같은 기업들입니다. OT 사이버 코어는 이 모든 것을 지키는 방패, 드라고스, 노조미 네트워크스, 클래로티가 여기 속합니다. 마지막으로 벤처의 5%를 할당하여 전고체 배터리 같은 차세대 기술에 투자하는 전략입니다.
안정적인 기반 위에 확실한 성장 동력을 더한 아주 구체적인 포트폴리오네요. 그럼 이제부터 이 네 가지 기술 계층을 하나씩 파헤쳐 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첨단 계량 인프라, AMI, Advanced Metering Infrastructure입니다. 포트폴리오의 가장 큰 비중을 차지하는 기반 기술인데요. 이 시장, 성장성은 확실한가요?
네, 시장 규모 자체가 꾸준히 성장하는 그야말로 기반다운 시장입니다. 글로벌 AMI 시장은 2025년에 약 296억 달러, 우리 돈으로 40조 원에 이를 것으로 전망되고 이후에도 연평균 11% 이상의 견고한 성장세를 이어갈 것으로 보입니다.
연 11%면 안정적인 성장이네요. 그런데 이 기술의 핵심이 단순히 계량기를 바꾸는 게 아니라 AMI 2.0으로의 진화라고 하셨어요. 엣지 인텔리전스라는 개념 다시 한번 쉽게 설명해 주시죠.
물론입니다. 기존 방식은 우리 집 전력 데이터를 아주 멀리 있는 중앙 컴퓨터로 보내서 분석했습니다. 시간이 오래 걸리죠. 하지만 엣지 인텔리전스는 전력계 자체가 작은 컴퓨터가 되는 겁니다. 예를 들어 정전이 발생하면 예전에는 우리가 직접 신고해야 했지만 이제는 전력계가 "어? 우리 집 전기가 나갔네? 라고 즉시 인지하고 1초 만에 전력회사에 자동으로 보고하는 거죠. 이런 작은 컴퓨터 수백만 개가 모여 전력망 전체의 반응 속도를 획기적으로 높이는 겁니다.
아하, 데이터 수집을 넘어 실시간 제어의 기반이 되는 거군요. 그래서 랜디스앤기어, 지멘스, 아이트론 같은 기업들이 안정적인 포트폴리오의 기반이 될 수 있다는 말씀이시군요. 자, 이제 똑똑한 전력계로 데이터를 모았습니다. 다음은 이 데이터를 활용하는 두뇌 AI 소프트웨어 차례인데요. 보고서에서 가장 인상 깊었던 수치가 이 소프트웨어를 도입하면 물리적인 전선을 추가로 깔지 않고도 기존 전력망의 용량을 20에서 30% 늘릴 수 있다는 부분이었습니다. 이게 정말 가능한가요?
네, 바로 그 점이 AI 소프트웨어의 핵심 가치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연간 4천억 달러의 투자 격차를 메우는 열쇠죠. 실제로 지멘스 임원은 자사의 플랫폼이 물리적 업그레이드 없이 기존 그리드에 20에서 30%더 많은 재생에너지를 연결할 수 있다고 밝혔습니다.
도로를 넓히지 않고 초지능 교통 관제 시스템으로 교통 흐름을 최적화하는 것과 같은 원리입니다.
소프트웨어만으로 전력망 용량을 30%나 늘릴 수 있다니 엄청난 투자 수익률이네요. 이 시장의 성장 관점들은 어느 정도인가요?
이 기술이 적용되는 microgrid 시장을 보면 알 수 있습니다. 2025년 426억 달러 규모에서 2035년에는 2278억 달러로 연평균 18% 이상의 견고한 성장세를 이어갈 것으로 보입니다. 특히 주목할 점은 그 안에서 소프트웨어 부분은 연평균 20.5%로 가장 빠르게 성장한다는 사실입니다. 하드웨어가 아닌 두뇌에서 진짜 부가가치가 창출된다는 뜻이죠.
그렇군요. 그래서 산업 자동화의 거인인 지멘스와 슈나이더 일렉트릭이 이 시장을 주도하고 있는 거고요. 자, 이제 투자자분들이 가장 흥미로워할 주제 V2G입니다. 제 전기차가 돈을 벌어다 준다는 건데 이게 정말 현실적으로 얼마나 벌 수 있는 건가요?
전기차판 에어비앤비라는 비유를 드렸었죠. 이게 더 이상 막연한 꿈이 아닙니다. 컨설팅 회사 EY의 분석에 따르면 영국 EV 소유주는 최적화된 충전과 V2G를 통해 연간 최대 1270유로, 우리 돈으로 약 190만 원을 절감하거나 벌 수 있다고 합니다. 차량 총 소유 비용의 19%에 달하는 금액이죠.
190만 원이요? 이거는 전기차 구매를 고민하는 사람들에게 아주 강력한 인센티브가 되겠는데요?
맞습니다. 개인뿐만 아니라 사회 전체적으로도 엄청난 가치를 만듭니다. 유럽 전력협회는 V2G 같은 유연성 자원을 활용하면 그리드 오퍼레이터들이 연간 40억 유로, 약 6조 원의 비용을 절감할 수 있다고 전망했습니다. 그리고 상용화의 가장 큰 촉매제는 바로 법입니다. EU는 2027년부터 모든 신규 공공충전기에 V2G 기능을 탑재 의무화했습니다. 시장이 법적으로 열리는 겁니다.
법적 의무화라니 이건 정말 확실한 성장 신호네요. 그래서 북미 VPP 리더인 C파워, NL, 볼투스 같은 기업들을 저희 포트폴리오의 성장주로 편입한 것이군요. 자, 이제 마지막 퍼즐 조각 사이버 보안입니다. 모든 것이 연결되면 해킹 위험도 커질 텐데 이 위험 얼마나 심각한가요?
생각보다 훨씬 심각합니다. 실제 통계를 보면 에너지 공급업체에 대한 사이버 어택이 2020년에서 2022년 사이에 2배 이상 증가했습니다. 이건 단순히 개인정보 유출 문제가 아닙니다. 발전소나 변전소의 운영을 마비시켜 대규모 정전이나 물리적 파괴를 일으킬 수 있는 국가 안보와 직결된 문제입니다.
IT 보안과 OT 보안은 다르다고 하셨죠?
네, 근본적으로 다릅니다. IT 보안은 정보 보호가 최우선이지만 OT 보안은 중단 없는 운영, 즉 가용성이 최우선입니다. 발전소를 멈출 수는 없으니까요. 이 특화된 시장은 2025년에 약 192억 달러, 26조 원 규모로 성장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스마트 그리드라는 고층 빌딩의 기초공사와도 같아서 절대 소홀히 할 수 없는 투자 영역입니다.
그래서 OT 보안 전문 기업인 드라고스, 노조미 네트웍스, 클래리티가 우리 포트폴리오의 중요한 성장축을 담당하는 거군요.
네. 오늘 정말 알찬 내용이었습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오늘 제안해주신 구체적인 투자 포트폴리오와 실제 투자의 순간을 포착할 수 있는 대시보드에 대해 최종적으로 정리해 주시죠.
네, 이 대시보드는 복잡한 시장에서 길을 잃지 않게 해주는 나침반입니다. 저희 포트폴리오의 핵심은 안정과 성장의 균형입니다. 먼저 포트폴리오의 60%를 차지하는 기반, 파운데이션 투자입니다. 이 부분은 AMI 2.0 플랫폼의 30%, 그리드 관리 소프트웨어의 30%를 할당합니다. 즉, 랜드센 기어, 지멘스, 아이트론, 슈나이더 일렉트릭 같은 시장 선도 기업들이죠. 이 기업들에 대한 투자 신호는 명확합니다. 버지니아 같은 AI 핫스팟 지역에서 대규모 스마트 미터기 계약 뉴스가 나오거나 소프트웨어 도입으로 재생에너지 수용량이 30% 증가했다와 같은 구체적인 ROI가 발표될 때입니다.
안정적인 기반 위에서 명확한 신호를 보고 움직이는 전략이군요.
맞습니다. 다음은 35%를 차지하는 성장, 그로스 분야입니다. 여기에는 VPP 통합 사업자의 20%, OT 사이버 보안의 15%를 배분합니다. C파워, NL 볼트스 같은 VPP 기업들은 대형 자동차 제조사와의 상용 서비스 출시가 강력한 신호탄이 될 것이고, 드래고스, 노조미 네트워크스 같은 보안 기업들은 안타깝지만 국가 기반 시설에 대한 사이버 공격이 발생할 때마다 그 가치가 재평가되므로 이를 매수 기회로 삼아야 합니다.
고성장 분야는 규제나 시장의 이벤트가 중요한 투자 시점이 되겠군요. 나머지 5%는 어떻게 되나요?
마지막 5%는 벤처 투자로 전고체 배터리 같은 차세대 기술의 장기적인 관점으로 투자하는 전략입니다.
결국 기반으로 안정성을 다지고 성장으로 수익을 극대화하며 벤처로 미래를 준비하는 완벽한 전략이네요. 오늘 저희가 제시해드린 이 구체적인 숫자들과 포트폴리오가 여러분의 투자 결정에 큰 도움이 되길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강조하고 싶은 점은 스마트 그리드는 단순히 에너지 산업의 한 분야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1990년대 인터넷, 19세기의 철도처럼 AI와 탈탄소화라는 두 거대한 혁명을 가능하게 할 시대의 기반 인프라입니다.
네. 시대의 흐름을 읽는 투자자라면 절대 놓쳐서는 안 될 기회라는 말씀이시죠? 오늘 저희가 제시해드린 구체적인 숫자들과 포트폴리오가 여러분의 투자 결정에 큰 도움이 되길 바랍니다. 오늘 저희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에피소드에서는 저희의 6대 핵심 테마 중 하나인 생성형 AI가 만들어내는 콘텐츠 혁명과 그로 인한 생태계 변화에 대해 깊이 파고들어 보겠습니다.
오늘 내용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 댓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Nerdy Oracle Research의 엘리
누구일까였습니다. 감사합니다.